안녕하세요. 우태입니다. 미국 페드의 디폴트 우려가 계속되는 가운데 바이든 대통령은 앞으로 2일 사이에 부채한도 협상에 대한 진전 여부를 알게 될 것을 밝혔으나 아직 확실한 돌파구는 없지만 실질적인 논의는 진행 중으로 말했습니다. 이는 G7 참석 일정 등을 고려할 시 18일 이전에는 협상이 마무리되어야 사상 초유의 디폴트 사태를 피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미시간대 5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3.2%로 집계되면서 2011년 이후 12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CPI와 PPI의 지표를 통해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지만 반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급등할 수 있다는 불안감으로 증시가 하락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기에 미시간대의 소비심리자 지수도 57.7로 발표되면서 지난해 11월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최근 발생된 은행들의 위기, 부채 한도, 리스크 등 부정적인 이슈들이 많아져 경기 침체에 대한 리스크가 커져 발생된 것으로 진단했습니다. 금주에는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내용과 연준 관계자들의 발언에 따라 증시의 변동이 발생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될 예정이고 소매업체들의 실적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에 이슈들이 많은 만큼 증시의 변동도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는 이런 변동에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기회로 삼아 저가에 사고 고가에 매도하는 전략을 지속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증시의 행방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행동은 우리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의 투자 원칙대로 진행하는 매매를 알려드리니 꼭 좋은 매매법으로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방법의 투자로 안내하겠습니다. 우태 초성 매매법 시작합니다. 먼저 저점 몰빵 매수와 우태 초성 매매법의 비교입니다. TQQQ의 저점 몰빵 매수는 현재 오전 종가인 28.73에서 수익률은 12.33%입니다. 그리고 저의 우태 초성 매매법으로 투자했을 경우 수익률은 17.64%입니다. 다음으로 저점 몰빵 매수의 SOXL은 오늘 오전 종가인 14.02에서 수익률은 3.39%입니다. 그리고 저의 우태 초성 매매법으로 투자했을 경우 수익률은 20.60%입니다. 최종적으로 저점 몰빵 매수의 경우 총 수익률은 7.77%이고 우태 초성 매매법은 19.14%로 수익률의 차이가 146.30%입니다. 저점 몰빵 매수인 장기 투자의 수익률은 줄어들고 저의 우태 초성 매매법은 상승했습니다. 이럴 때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높은 금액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다시 매수가 진행된 경우입니다. 미국 주식이 길게 보면 우상향이지만 짧게는 이러한 횡보나 하락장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럴 때 높은 금액에서 팔고 낮은 가격으로 다시 사면 그야말로 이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추어 마음이 편한 투자로 그 방법을 찾고 개발하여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금일 매수와 매도 금액과 개수를 공유드립니다.
2023년 5월 15일 저녁 기준으로 TQQQ는 18분할 단계로 1일 매수금에서 절반은 1차 매수가로 28.99에서 9개 매수하였습니다. 또한 2차 매수는 1차 매수가에서 2% 이하로 28.41에서 9개 매수 걸어두었습니다. 매도의 경우 6%가 넘어가는 구간까지를 노란색으로 표기하였고 이를 매도 걸어줍니다. SOXL은 22분할 단계로 1일 매수금에서 절반은 1차 매수가로 14.11에서 15개 매수하였습니다. 또한 2차 매수가는 최저가에서 3% 이하로 13.40에서 16개 매수 걸어두었습니다. 매도의 경우 7%가 넘어가는 구간까지를 노란색으로 표기하였고 이를 매도 걸어줍니다. 현재 투자 상태의 경우 TQQQ는 원금 대비 매수 가능 비율로는 41%이며 SOXL은 11%입니다. 그리고 TQQQ와 SOXL이 합산된 현금 비율로는 26%입니다. 2023년 5월 15일 오전 기준으로 매수 매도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TQQQ의 경우 추가 매수는 28.67에서 9개 체결되었습니다. 매도는 지난 12일 프리장에서 29.24에서 39개 체결되었습니다. 따라서 누적 수익률은 12.10%입니다. SOXL의 경우 추가 매수와 매도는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누적 수익률은 11.90%입니다. 2023년 5월 15일 오전 기준으로 총 수익률은 12.00%입니다. 드디어 12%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5월의 수익률은 얼마나 달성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수익과 비교해 보시기 바라며 좋은 참고 지수가 되길 바랍니다. 절대 투자 강요 또는 리딩 영상이 아니오니 좋은 참고처를 통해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